그래서 여러분 가족이나 주위의 뭐 지체들이나 취약한 존재들을 잘 돌보지 않으면 사탄이 그를 통해서 어떤 그런 역사를 통해서 나중에 전체를 다 휩쓸어 버려요. 그래서 이 부분도 여러분이 영적인 교훈으로 삼으시면 좋겠습니다. 아담은 보면은 이제 930년을 살았죠. 아까 창세기 5장 4절부터 이렇게 쭉 보시면 930년을 살았어요. 그래서 아담이 살았을 당시에 7대손까지 함께 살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그 당대에는 당연히 유일신 사상만 있었다고 저희가 배웠습니다. 그래서 아담이 있고요. 아담이 이제 셋을 낳았죠. 그리고 에노스, 카이난, 마할랄렐, 야렛, 에녹, 므두셀라, 라멕 이렇게 해서 같은 세대를 사는 거예요. 에녹은 이제 주님이 먼저 데려가셨고요. 그래서 아담이 에덴 동산과 그 하나님의 일을 자손들에게 말을 했을 거고요. 노아의 홍수 이전에는 모두가 다 유일신을 믿는 종교였다는 것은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종교는 유일신에서 다신론으로 바뀐 거예요. 인간이 타락함으로 인해서 우상숭배가 더 늘어난 것입니다. 다신론에서 유일신으로 바뀐 게 아니고요. 원시 미개 종교에서 유일신 사상으로 바뀐 게 아닙니다. 그래서 세상 역사는 거짓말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라멕을 통해서 노아가 나왔고요. 노아를 통해서 셈과 함과 야펫이 등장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모두가 셈과 함, 야펫 모두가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을 책임을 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이 들었을 거 아니에요. 이런 라멕이나 노아를 통해서 들었을 거예요. 그러면 들은 것을 후대에 전해줄 책임을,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줄 책임을 이들이 갖게 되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셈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셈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셔요. 그래서 셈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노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는데 이 그 축복이 셈의 계열로 이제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도 이어지는 거고 이스라엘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아 당대에 노아가 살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자기 아들이 셈이었죠. 그 셈의 후손들이 퍼져나갈 거 아니에요. 그럼 나중에 아브라함이 칼데아 우르에서 이렇게 태어나잖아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살았을 당시에 노아도 같이 있었어요. 왜냐면 이때는 오래 사는 시대이기 때문에, 지금하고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조금 아시면은 이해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요 책에 의하면은 아브라함이 한 58세 됐을 때까지 노아가 살아 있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58세나 됐으면 배울 거 다 배운 거잖아요. 그러니까 노아에게서 싹 다 배운 거예요. 무슨 일이 일어났고 이런 것들을요. 그래서 같이 공존하면서 같은 시대를 살았다는 것을 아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지식을 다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대에는 그 칼데아 우르나 이런 쪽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꽤 있었어요. 아브라함만 믿었던 게 아니고요. 왜냐하면 노아가 다 가르쳐줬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노아가 이제 BC 2108년까지 살았고요. 아브라함이 BC 2166년에 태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한 50년 정도, 58세까지 노아와 같이 생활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배울 것은 다 배웠겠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함의 가족은 경건한 사람들이 아니었고 가장 취약한 존재들이었어요. 함은 아버지한테 수치스러운 일을 했죠. 그래서 저주를 받았고요. 그래서 함이 창세기 6장에서 천사들이 했던 그 천사와 인간의 결혼, 또 짐승과의 결혼, 이런 것들을 배웠던 것이고 그 문화에서 벗어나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본인이 어떤 배경에서 살았든지 그거는 그리스도인이 되고 나서는 그 아무도 그거에 대해서 뭐 이러쿵저러쿵 하진 않아요. 그렇지만 본인의 배경이 마귀적인 배경이거나 잘못된 배경이었으면 반드시 그것을 청산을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사탄이 계속해서 물고 늘어져요. 그거를. 계속해서. 그러면 사탄은 바보가 아니에요. 비집고 들어갈 틈을 계속해서 찾는 존재예요. 그리고 그 존재를 구원에 대해서는 내가 손을 못 썼다. 그렇지만은 유업과 관련된 부분은 내가 쌍그리 완전히 다 망가뜨릴 수 있다. 그렇게 해서 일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사탄은 불굴의 의지를 가진 존재예요. 호락호락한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 같은 존재가 아니에요. 조금 하다가 힘들면 아 그만할래 이런 존재가 절대 아니에요. 목표를 성취할 때까지 계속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육신을 죽은 줄로 여기고 죄에 대해서 단절된 삶을 살지 않으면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려워요. 그리고 상급을 바라볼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천사들이 사람과 결혼을 하고 이렇게 한 것은 육체의 피를 얻기 위해서 그래요. 그거는 예전에도 이제 말씀드렸으니까 깊게는 말씀드리지 않은 게 천사들은 기본적으로 피가 없는 존재들이에요. 아담이 처음에 창조되었을 때 피가 없었잖아요. 근데 선악과를 먹고 나서 인체에 피가 생긴 거예요. 그 후손을 낳으려면은 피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인간에게 와서 피를 얻게 된 거예요. 여러분 뱀파이어 아시죠? 왜 자꾸 인간의 피를 원할까요? 궁금해하지 않으셨어요? 그냥 동물의 피를 먹으면 되지. 자꾸 인간의 피까지. 이런 이유 때문에 그래요. 이런 이유 때문에. 이것도 다 성경에 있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뱀파이어나 이런 것도 사실은 성경에서 나온 이야기예요. 천사들이 피를 통해서 자기 자손을 퍼뜨려야 되기 때문에 피를 원했던 거예요. 그래서 육체의 피를 얻기 위해서 다른 육체와 이렇게 교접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악함이 완전히 극에 달했던 것이죠. 이렇게 해서 인간이 타락한 천사들에게 이런 성적인 타락을 배웠던 거예요. 근데 함이 그거를 고스란히 기억을 하고 본인의 삶의 방향을 그런 쪽으로 결정을 한 거예요. 셈은 뭐 그럼 그 시대에 안 살았습니까? 야펫은 그 시대에 안 살았고 똑같이 살았지만 결정은 본인이 하는 거예요. 본인이 뭐 그런데 쫓아다녔는지도 모르지. <laughs> 알 수 없는 일이지만은 어쨌든 결정은 본인이 하는 거예요. 우리도 똑같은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각기 다른 모양대로 살아요. 결정을 본인이 그렇게 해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살겠다고 결정을 하면은 지역교회 와서 성경대로 이렇게 공부하면서 같이 하는 거고요. 그런 거는 고리타분하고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세상에서 뭔가를 성취하겠어. 그러면 그 무리를 찾아서 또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결정은 다 본인이 하는 것입니다. 함이 육신대로 살기로 결정하고 이런 악을 행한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를 탓할 게 아니에요. 본인이 뭔가를 결정을 했으면 본인이 책임을 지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뭔가 잘못된 결정이 있는가 이거를 본인이 잘 살펴봐야 되는 그 이유가 그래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함을 통해서 사탄이 새로운 전략을 짜고 이제 실행에 옮기는 것입니다. 창세기 10장을 보시면은 카나안의 경계가 나와요. 10장 19절에 보시면은 카나안인의 경계는 시돈에서부터 시작해서 그랄 그리고 가자까지 소돔, 고모라, 아드마, 스보임 이 길로 가는 라사까지라고. 여기 보시면은 소돔, 고모라, 아드마, 스보임이 다 어떤 동네입니까? 성적 타락 동네들이에요. 왜냐하면 함족이 여기를 거점으로 삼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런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하나님께서는 경계를 나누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이스라엘에 있는 지금 그 중동 지역이 세상의 중심이에요. 그러니까 이 지구의 중심이거든요. 그래서 주님께서 그 카나안 땅을 중심으로 해서 이 지구를 통치하시기를 원하셔서 이스라엘을 거기다가 세우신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지금으로 하면 이라크 지역이죠. 그쪽에서 살고 있던 아브라함을 카나안 땅으로 부르신 이유가 거기가 이 지구의 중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 중심으로 해서 서쪽으로 이렇게 가면은 그쪽이 유럽이잖아요. 그럼 유럽은 백인들의 땅이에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면 아시아가 나오잖아요. 아시아는 누구 땅입니까? 셈의 땅이에요. 그리고 그 아래 아프리카는 누구 땅입니까? 함의 땅이에요. 주님께서 이렇게 세 인종에 대해서 거주할 장소를 이렇게 딱 정하셨어요. 근데 카나안이 지금 어디에 살고 있습니까? 이 카나안은 함의 후손이잖아요. 그러니까 있어서는 안 될 곳에 지금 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계를 넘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아프리카가 함의 땅이잖아요. 이 함의 땅을 넘어서 지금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두시고자 하시는 그 자리에 자기들이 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정하신 경계를 넘어 벗어나 버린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성적인 타락을 여기저기 퍼뜨리고 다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본인에게 어떤 경계를 정하셨는가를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부러워할 이유가 없다는 게 경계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이 주신 것도 다르고 나의 경계, 내가 해야 될 일의 경계도 주님이 다른 거를 주셨어요. 그래서 누가 뭘 잘하고 이런 데 관심을 가지시는 게 아니고 뭐 배울 수는 있지만은 주님이 나의 경계를 어디까지를 정하셨는가를 그거를 배우는 게 먼저예요. 그래서 내가 그 경계를 넘었는가, 내가 내 분수를 넘어서 지금 멋대로 하고 있는 건 아닌가, 내가 지금 다른 사람의 권위와 관련된 일을 내가 나가서 가지고 참견하고 있는 건 아닌가, 이거를 본인이 잘 생각을 해보시고 그게 핵심이에요. 누구는 뭐를 잘하고 누구 목회자가 설교를 하는데 저 목회자는 이렇게 말투가 영 아니야. 너무 저기 좀 재미없는 말을 해. 너무 딱딱해. 그러면 주님께서 그 사람을 이 교회로 부르셔서 목회자를 평가하는 존재로 부르셨나요? 그거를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주님이 그 목적을 위해서 본인을 부르셨을까요? 아니죠. 배워서 주님을 위해서 일하라고 부르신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의 주제와 분수가 뭔가를 알아야 되는데 이 시대는 알다시피 시민의 시대, <laughs> 시민의 권리가 하늘을 찌르는 시대. 하나님에게는 한 표도 안 줘. 인간들에게는 막 많은 표를 주는데 그런 시대예요. 그래서 다들 자기가 똑똑하고 잘났다고 생각하고 다들 자기가 판단하는 자리에 있다고 착각을 해요, 사람들이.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그런 짓들을 해요. 왜냐하면 이 시대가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배운 것이 그런 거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는 사람들은 그 문화에 같이 젖어들면 안 돼요. 함처럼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함을 통해서 자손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함이 쿠스하고 미스라임, 풋, 카나안을 낳았어요. 카나안은 이제 아까부터 이렇게 언급이 되었고요. 이 쿠스라는 사람을 통해서 님롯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 님롯을 통해 이제 사탄이 일을 시작하는 거예요. 이 쿠스는 에디오피아 쪽 사람을 말하고요. 미스라임이라고 표현했을 때 성경에서는 이집트인들을 말해요. 그리고 풋은 리비아 사람을 말하고요. 카나안은 그냥 카나안인들이고요. 그래서 이 쿠스를 통해서 림롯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림롯을 이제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탄이 이 존재를 통해서 자신의 일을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자, 쿠스는 시날 평원의 도읍을 정하고 도성을 세웁니다. 도시를 건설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큰 도성 바벨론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자, 아시다시피 노아가 방주에서 나왔을 때 그 방주가 멈췄던 것이 아라랏산이잖아요. 이 아라랏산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이라크 약간 위쪽, 그쪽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련, 옛날에 뭐 소련 비행기가 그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뭐 방주를 발견했네 어쩌네 이런 이야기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지역이 그쪽이어서 그래요. 그래서 아라랏산 그 아래쪽에 유프라테스 강하고 티그리스 강이 있어요. 그래서 유프라테스 강이 그 하류로 나가는 그쪽에가 바벨론이에요. 그쪽이 바벨론이에요. 그리고 주님께서 여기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거예요. 왜냐면 사람들이 방주에서 나왔을 때 처음에 가까운 곳에서 이렇게 정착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 그 아래쪽으로 해서 평야가 있어요. 평원이. 여기에다가 쿠스가 도시를 건설한 거예요. 그쪽에다가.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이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자, 창세기 11장 4절에 보시면은 온 땅에 하나의 언어와 하나의 말만 있더라. 하나예요. 이거는 히브리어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하나님과 대화할 때 히브리어로 대화를 했어요. 모든 사람이 히브리어만 쓰고 있었던 시대입니다. 그들이 동쪽으로부터 이동하여, 그러니까 아까 말한 그 자리예요. 거기에서부터 이제 이동을 해가지고 시날 땅에서 평원을 만나니, 여기가 지금 바벨론이에요. 바벨론. 유프라테스 강 있는데 거기에서 거하였더라. 그들이 서로 말하기를 가서 벽돌을 만들어 단단하게 굽자. 돌로 뭔가를 하는 게 아니고요. 벽돌은 인간이 만든 거예요. 인간이 만든 건축 자재거든요. 주님께서는 이 시대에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때요, 돌이나 이런 거를 이렇게 다듬지 말라고 말씀하셔요. 그냥 있는 거 그대로 이렇게 제단을 쌓으라 그러시거든요. 왜 그러냐면 인간이 뭔가 하나 다듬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모양이 나와버려. <laughs> 돌덩이든지 뭐든지 이렇게 다듬기 시작하면 나무든지 뭐든지. 그래가지고 그거를 막 섬기고 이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주님께서 돌이든지 뭐든지 이렇게 다듬지 말라고 말씀하셔요. 그래서 아브라함이든지 노아든지 제단을 쌓잖아요. 그냥 돌덩이만 이렇게 쌓는 거예요. 그걸 이렇게 다듬질 않아요. 그 이유가 그래서 그래요. 근데 이들은 지금 벽돌을 만들었어요. 이 말은 자연에 있는 것이 아닌 인간이 뭔가를 지금 만들기 시작해서 그걸로 이제 일을 시작한다는 이야기예요. 벽돌을 만들어 단단하게 굽자 하고 그들은 벽돌로 돌을 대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제단을 쌓을 때 돌로 하라 그러시는 거예요. 손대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근데 인간은 벽돌을 만들어서 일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것과는 반대로 하는 거예요. 반대로. 그래서 역청으로 회반죽을 대신하였으며 또 그들이 말하기를 가서 우리를 위하여 성읍과 탑을 세우되 탑 꼭대기가 하늘에 닿도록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내자. 그리하여 우리가 온 지면에 멀리 흩어지지 않게 하자. 자, 첫 번째는 성읍을 세우는 거예요. 근데 성읍을 세우는데 탑을 세워요. 탑은 위로 올라가는 거잖아요. 하늘에 뭔가 도달하고 싶은지 소망을 지금 담는 거잖아요. 우리나라도 옛날 뭐 불교 시대 보면은 탑돌이 하는 거 많잖아요. 그 탑을 막 이렇게 높이 쌓고, 그럼 예술품이라 그래가지고 막 공부하고 뭐 이렇게 하잖아요. 이름도 외우고 막 이러잖아요. 다 같은 거예요. 근데 이 탑은 왜 쌓냐면은 이 꼭대기가 하늘에 닿고 싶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탑이 상징하는 게 그거예요. 인간의 힘으로 뭔가 벽돌을 쌓아서 막 어떤 예술이든 뭐든 뭔가를 해가지고 하늘까지 당도하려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그 이야기입니다, 지금.
탑의 정의가 여기 나와 있잖아요. 자기 힘으로 하늘에 도달하고 싶은 인간의 욕망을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하늘까지 닿고 싶은가? 자기 이름을 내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laughs> 자기 이름을 떵떵거리고 누가 나를 알아주고 내가 이 정도 세력을 가졌다. 그래서 저기 세상에서 그 마천루 빌딩들, 세상에서 어떤 빌딩이 제일 높은가 막 나라마다 경쟁해서 높은 빌딩 세우잖아요. 이름을 내고 싶어서 그래요. 자기 나라 이름을. 우리가 제일 높은 빌딩을 가졌다. 막 이렇게 하고 싶은 거예요. 똑같잖아요. 다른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온 지면에 멀리 흩어지지 않게 하자. 결론은 뭐냐? 자, 하나님께서는 번성하라 그러셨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자기 구역으로 가서 거기서 번성을 해야 되는데, 아우 싫어. 또 홍수 나면 어떡해. 우리 꼭 똘똘 뭉쳐서 서로 이렇게 위로하면서 우리 하나 되자. 지금 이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지금 거부하는 거예요. 이들에게는 공포가 있어요. 홍수에 대한 공포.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멸망시킬 수 있다는 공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인간들은 서로 이렇게 뭉치고 싶어 해요. 그래서 학교에서는 이거를 인간을 사회적인 동물이라고 배워요. 혼자서는 못 살고 사회적으로 산다. 사회적인 동물이다. 이게 그 말이에요. 같은 말이거든요. 이게 인간의 본능이에요. 같이 모여서 뭉치고 싶어 하는 거. 그래서 무리가 많으면 거기에 자기도 가고 싶어 해요. 거기에 속하고 싶어 하고. 숫자가 많으면은 거기가 맞는 것처럼 보이고. 그게 인간의 본능으로 이렇게 내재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흩어지지 않기 위해서 아주 안간힘을 쓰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흩어져서 이렇게 다산하고 번성해서 다시 지구를 채우라고 말씀하셨는데 무서운 거예요. 다시 이렇게 심판을 받을까 봐. 죄를 안 짓고 하나님 뜻대로 살면 되는데 또 마음은 원하는 대로 또 살고 싶어. 그럼 또 심판을 받는 건 또 무서워. <laughs> 그래서 자기들끼리 똘똘똘똘 뭉쳐요. 그래서 온 세상이 지금 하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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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치고 있어요. 거기에 여러분이 발을 담그면 절대 안 돼요. 성경을 아는 사람들은 그래서 누가 뭉치면 뭉칠수록 그쪽으로는 가시면 안 돼요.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쪽은 멀리 하셔야 돼요. 위험한 곳이에요. 그곳은. 사탄이 지금 이렇게 모으고 있어요. 사람들을. 그래서 인간은 혼자 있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자꾸 이렇게 같이 뭉치고 싶어 해요. 본능이에요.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본능을 거스르며 사는 사람들. 왜냐하면 내 안에 새로운 본능이 생겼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온 새로운 본능이. 그래서 옛 본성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피조물에 따라서 새 사람에 따라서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본성을 거슬러서 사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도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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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요. 그래서 도시에 마천루 어마어마하게 높은 빌딩들을 세워서 하늘을 찌를 듯이 <laughs> 이렇게 해놓고 다 같이 모여서 으쌰으쌰 하면서 이렇게 살고 싶어 해요. 그래서 자기 무리에 누가 들어오지 않으면 그 사람을 괜히 이렇게 괴롭혀요. 그게 악한 본성이에요. 모여서 같이 하자 이 말이에요. 근데 그 배후에는 사탄이 같이 있는 것입니다. 이 탑과 관련해서 요것까지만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탑이라고 하는 것이 종교적인 요소라는 걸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그냥 뭐 탑을 쌓는다 뭐 이런 게 아니에요. 종교적인 요소고요. 탑을 보시면은 이게 생식기관 남근을 상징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근데 사람들이 그냥 입으로 말을 안 해서 그러는 거죠. 이게 남근이에요, 남근. 유교 문화에서도 이게 있어요. 그래서 할머니가 돌아가셔도 그 묘 앞에다 남근을 두 개를 이렇게 딱 세워놔요. 아시죠, 여러분? 그게 뭔지. 비석 있잖아요. 남근 두 개를 세워놓는 거예요. 이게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 문화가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근데 이게 바알 숭배와 연관되는 거거든요. 나중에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지금 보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순히 탑을 뭐 만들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게 생식기관이에요. 남자의 생식기관을 상징하는 거예요, 이 탑이. 그래서 사탄이 인간의 씨를 혼잡시키고 씨에 지대한 관심이 있다는 게 이것과도 다 연관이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문화에도 <laughs> 이게 많이 있어요. 남근을 상징하는 이거를 할머니 묘에도 세운다니까요. <laughs> 유교를 중시하는 우리나라에서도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바벨론 종교의 흔적들이 지금 우리나라에도 있다는 것입니다. 뭐 이게 옛날 이야기고 뭐 로마 카톨릭 막 이런 게 아니고 우리나라에도 이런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탑과 관련된 거를 보시면은요. 크리스마스 트리도 이렇게 뾰족하게 해서 하늘로 이렇게 솟아오르잖아요. 이것도 이 탑이에요. 그리고 옛날 원시 종교에 항상 기둥을 세워요. 그죠? 이거를 토템이라 그러거든요. 이 같은 맥락이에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 도시에 세운 빌딩들. 이것도 탑이에요, 사실은. 하늘을 찌를 듯이 해서 나라마다 막 경쟁해. 우리나라가 제일 높다고 막 이렇게. 그래서 중국도 그러고. 막 누가 또 새로운 신기록을 경신하고. 우리나라도 옛날에 뭐 쌍둥이 빌딩 세워가지고 막 자랑하고 그랬잖아요. 63 빌딩 세웠을 때 막 자랑하고. 그게 탑이에요, 사실은. 그리고 이 시대에는 지금 우주 산업 이렇게 해가지고 로켓을 쏘아서 올리잖아요. 이게 탑이에요. 걔도 남근하고 똑같이 생겼잖아요. 그리고 오벨리스크라는 것이 이제 이거를 드러내놓고 하는 게 오벨리스크예요. 오벨리스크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태양신의 남근을 상징하는 거거든요. 태양신 상징이에요. 이것이 곳곳에 세워져 있어요. 이 탑은 하늘을 향해 치솟는 것인데 이거를 떡하니 이렇게 해놓고 하나님 봐 이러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올라갈 거야.
이사야서 우리가 14장에 내가 하늘에 올라가서 내가 내 보좌를 하나님의 별들보다 높일 것이요 내가 또한 북편에 있는 회중의 산에 앉으리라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하겠다고 지금 말을 한 거죠. 그러니까 하늘을 향해서 올라가려고 하는 이 사탄의 욕구가 인간에게 이렇게 드러나는 거예요. 사탄의 영으로 충동질 받는 사람들. 그래서 계속해서 하늘을 찌르는 뭔가를 이렇게 세우는 것입니다. 이 오벨리스크는요, 태양신 바알의 남근을 상징해요. 오벨리스크 여러분 뭔지 아시죠? 이게 도시마다 있어요. 도시마다. 이집트에서는 태양신을 상징하는 건축물로 이 오벨리스크가 실제로 이렇게 세워져 있고요. 그러면 이집트가 우상숭배니까 거기만 그런 거 아니에요. 로마 바티칸 중간에 이 오벨리스크가 실제로 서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종교를 바알 종교라고 하는 거예요. 이 바빌론 종교라고 하는 이유가 그래서 그래요. 자기들이 그 상징을 딱 세워놨잖아요. 근데 이유는 이제 다른 식으로 막 이렇게 저렇게 말을 막 해요. 그럼 미국의 수도 워싱턴 DC에 이거 세워진 거 알고 계신가요? 거기에도 이렇게 세워져 있어요. 어마어마하게 커요. 높이가 169m인가예요. 그래서 그 국회의사당에서 이게 싹 다 보여요. 그 왜 그거를 그렇게 했을까요? 이유가 있어요, 다. 근데 본인들은 뭐 조지 워싱턴을 기념해서 했다는, 조지 워싱턴하고 그거하고 뭔 상관이 있는데요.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이게 있어요. 마포에 제가 조금 찾아봤어요. 뭐 하나 오벨리스크 주상복합, 이름이 오벨리스크예요. 몇 개만 더 볼게요. 그리고 파리의 에펠탑도 있고요. 그리고 광교 신도시에도 갤러리아 백화점 뭐 말 조각상인가 거기에 오벨리스크가 이렇게 세워져 있고요. 그래서 이 바알 숭배의 상징들이 문화라는 이름으로 곳곳에 지금 이렇게 스며들어가 있는 거예요. 모르는 것뿐이면서 온 세계를 하나의 지구촌 가족으로 만들려고 이게 사탄의 야망이 들어가 있는 거고 그런 것이 이러한 상징물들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